안녕하세요. 레디양군의 경제적 자유찾기 레디양군입니다. 오늘은 왜 항공사에는 여자승무원이 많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흔히 승무원 하시면 그 객실 승무원이라고 많이 들어보실 텐데요. 어, 항공사에서는 승무원 하시면 운항 승무원, 객실 승무원 이 두 가지 종류를, 종류가 있습니다. 운항 승무원은 조종사를 뜻하고요. 객실 승무원은 아래 보시면 어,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엘씨씨 cabin, 객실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full service carrier의 객실의 모습인데, 이런 객실 안에서 서비스든 아니면 안전이든 이런 부분을 책임지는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그럼 최초의 승무원은 어땠을까요? 과거 서양에서는 남자들이 그 여성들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서비스를 많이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 최초의 승무원은 어, 왼쪽 사진에 있는 하인리히 쿠비스라는 남자가 최초의 승무원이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그 비행선 안에서 음료든 음식이든 다양한 서비스를 좀 진행을 했는데, 이분이 최초에는 호텔에서 이런 서비스 출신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 서비스를 하다가 비행선에 가서 이런 음료든 이런 서비스를 한 게 그 승무원의 최초라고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역사적으로 한번 있었던 일인데, 초창기에 그 쿠비스란 이 사람이 비행선에 승선해서 서비스 업무를 좀 수행을 했고, 점차적으로 이제 수행을 하다 보니까 점차 사람들도 많아지고 일거리도 많아지다 보니까 요리사 보조 업무 등을 많이 뽑, 뽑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처럼 여러 명의 승무원들이 비행기 안에서 존재하는 그런 시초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일화가 하나 있는데, 어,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어, 히덴부르크호의 화재 추락 사고 시에 쿠비스는 비행선에 남아 그 승객들을 먼저 다 대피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본인들도 무사히 탈출을 했는, 본인도 무사히 탈출했는데, 이때가 아마도 지금 현재 항공안전과 관련된 임무의 역할을 했던 최초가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승무원은 이 오른쪽에 계시는 엘렌 철치라는 분이신데요. 이분은 간호사 출신의 승무원입니다.
그 최초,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비행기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부담을 많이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어, 그 항공사의 경영진을 설득을 해서 어, 여자들, 여자가 이렇게 비행기를 서비스하고 안에서 하게 되면 어, 남자들도 무서워하지 않고 많이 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통해 가지고 실제 이 승무원으로 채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운항을 하셨고요. 어, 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당시 승무원의 조건이 이렇게, 이렇게 간호사 출신의 체중은 사십오에서 오십사 킬로그램, 좀 적당한가요? 어, 제가 보기엔 좀 마른 듯한데 어, 이 정도의 체중, 그리고 키는 백오십이에서 백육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약간 마르고 키가 좀 작았던 사람을 선호했던 이유는 당시 항공기 기체 자체가 지금보다는 좀 더 낮았고요. 그리고 항공기에는 무게중량이라는 것이 있는데 무게가 많이 나가면 기름도 많이 소모하게 되고 멀리 가는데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마른 듯한 이런 체형을 많이 선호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승무원 좀 어땠을까요? 음, 국내 최초의 승무원은 어, 제가 인터넷 좀 찾아봤는데 이렇게 일본 항공수송회사에서 최초로 승무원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어, 어여쁜 처녀들이 한 칠십여 명 정도 응모했고요. 이 시험에 통해, 이 시험에서 선발된 사람은 에어걸에 이렇게 합격이 됐다고 해요. 지금도 승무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치열했다고 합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 이 아름다운 처녀야말로 조선 항공계의 최초에 피는 한떨기의 꽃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어, 당시에 항공기 승무원은 그 서양의 경우에는 이렇게 실용적인 이런 서비스보다는 실용적이고 안전을 좀 중시하는 문화였다면, 이 에아걸이라는 요 스튜어디스 같은 경우에는 홍보를 할 때 아래 보시면 객실에는 어여쁜 에아걸, 공중의 여급사를 태우고 칵테일과 뜨거운 커피차를 권하게 할 첨단적 계획이었다. 이것 자체는 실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승무원들이 기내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이런 서비스의 최초의 시발점이 됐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라는 이런 단어를 쓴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보시면은 그래서 서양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실용 중시, 아, 그리고 우리 동양, 뭐 일본, 그리고 동양의 문화권에서는 어, 보여지는 이런 서비스를 중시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출시 때문, 이러한 그 모토 때문에 어, 승무원들이 점차적으로 여성이 많이 생겼고요. 어, 남성보다는 간호사들도 여성이 많았고, 그리고 미모라든가 이런 부분도 여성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 여자 승무원들이 그래서 많았던 거고요. 국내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들이란 이름으로 한가인 씨나 이보영, 이보영 씨 이렇게 아, 아시아나항공의 승무원 모델이었죠. 그리고 대한항공의 승무원 과거 광고 사진인데 이렇게 미를 좀 중시한 이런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어, 항공사는 승무원을 미와 그리고 기내 서비스, 회사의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많이 활용했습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 최근 어, 많은 저비용 항공사에서 실제 승무원의 기준의 문화를 좀 변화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좌측은 제주항공의 최근 기사인데 승무원들에게 안, 안경을 착용할 수 있게 해줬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승무원의 두 발이 보통 이렇게, 어, 머리를 쪽머리 형태로 위에를 묶는 이런 형태로 단정한 머리 스타일이 많았는데 자연스럽게 이런 두발 자율화를 통해 가지고 개인의 개성도 중시하고 굳이 뭐 두발 이런 것보다는 기내 안전 이런 서비스, 실용적인 부분에 좀 집중을 해라, 이렇게 좀 방향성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트렌드는, 어, 미와 이런 부분에서부터 점차적으로 실용적으로 변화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앞서 좀 말씀드린 것처럼 왜 여자 승무원들이 많았냐? 어, 최초에는 남자 승무원이었으나 점차적으로 확대가 될 때 여자 승무원이 등용이 됐고, 아시아권 같은 경우는, 어, 미를 좀 중시해서, 어, 서비스적인 부분을 좀 강조하다 보니까 여자 승무원이 많아졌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여자 승무원이 왜 많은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봤고요. 어, 항상 이야기 들어서 감사드리고요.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항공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레드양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